구시봉입니다. 산삼자연휴양림 구시봉. 자, 문 닫고 중문이 있고, 짠따라란딴, 짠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딴따라란따. 작은 방이 있고요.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온수 탱크가 작아서 따뜻한 물은 아껴 써야 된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침구류를 한번 볼까요? 아, 이불이 있고요. 다음 밥솥도 있고, 숟가락, 젓가락 다 있습니다. 칼도 있고, 가위도 있고, 냄비도 있고, 네, 후라이팬도 있고, 도마도 있고, 접시도 있고, 밥그릇도 있고, 냉장고도 있습니다. 냉장고 이따 고기 구워 먹어야지. 전자레인지는 없네요. 포트기도 있습니다. 차는 앞에다 댈 수 있고요. 물 많아?
어, 꽤 있어.
별로 없을 것 같은데?
꽤 있어.
에이, 이게 뭐야, 별로 없네. 쫄쫄쫄쫄이네. 계곡을 보러 왔는데요. 이게 뭐야, 물이 별로 없네. 물놀이는 못하겠네요. 나름 발만 담그고 놀 수 있을 수준입니다.